샬롬. 야, 오늘은 성경에서 가장 음, 아름다운 시로 구성되어 있는 아가서 말씀. 자, 우리의 사랑하는 우리의 예슈아께 드려지는 신부의 노래가 또 신랑의 노래가 오늘 실려있는 아가서예요. 그 중에서 오늘은 이 장 팔 절과 구 절을 우리가 함께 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것은 성경에 그대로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요거는 노래로 그 구절을 가지고 어느 분이 노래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성경에 없는 문장이 하나 들어갑니다. 그럴지라도 우리가 이걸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콜 도디 힌네 제바 아니 쇼메아 엣 콜 도디 메달레그 알 헤하림 메카페츠 알 하그바오트 도메 도디 리츠비 힌네 제바. 예, 이렇게 되는 가사예요. 자, 요것을 우리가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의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보라, 그가 오신다. 나는 나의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를 듣는다. 그가 그 산들을 넘고 그 언덕들을 뛰어넘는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는 노루와도 같구나. 보라, 그가 오신다. 자, 요 가사를 그대로 해석을 해 놓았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구절과는 살짝 다르기 때문에 어, 오늘 여기에 나와 있는 어, 요 가사를, 노랫말을 번역을 해 놓은 거예요. 자, 요것을 우리가 함께 풀겠습니다. 자, 첫 번째 줄에 콜 도디 힌네 제바. 이렇게 하고 나니까 그냥 노래가 저 속에서부터 저절로 이렇게 올라오는데 콜 도디, 저는 부르면 안 되겠죠. 자, <laughs> 이후에 우리 목소리 좋은 두 분이 이제 함께 부르면서 우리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콜 도디 힌네 제바. 자, 첫 번째 단어 콜. 자, 이 콜이라는 단어, 단어는 요 콜은 목소리예요. 성경에는 목소리 또는 그냥 소리도 콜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선 지금 목소리로 번역이 되어 있어요. 자, 도디. 이 도디는 도드, 사랑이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다비드 다 알고 계시죠? 자, 다비드는 음, 다비드는 사랑받는 자, 이 도드의 수동태 형태예요. 그래서 다비드, 그, 그분의 이름은 사랑을 받는 자고, 지금 여기에서 도드라는 말은 사랑이라는 말이에요. 우리 사랑이라는 말, 아하바라는 단어를 알고 계시죠? 그것하고는 조금 다른 뉘앙스의 사랑이에요. 어, 뭐랄까, 아하바는 음, 하나님의 사랑, 어떤 그 아가페적인 어떤 이런 사랑이라고 어, 이야기를 한다면, 이 도드는 연인과의, 연인과의 어떤 그런 사랑, 이런 것을 표현하는 어떤 관계 안에서의 사랑, 이런 걸 표현하는 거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비드도 사랑받는 자고, 그리고 솔로몬의 또 다른 이름 여러분 알고 계시죠? 여디디야. 그 이름도 역시 하나님께, 여호와께 사랑받는 자, 자 이런 뜻이랍니다. 거기 그 여디디야도 바로 이 도드라는 단어가 어, 들어있는 이름이에요. 히브리어 이름은 모두 다 의미가 있다고 했잖아요. 자, 그 다음에는 힌네. 자, 힌네. 자, 요 말은 보라, behold, 보라, 뭐 look at이 아니고 보라, 자, 이런 소리예요. 그래서 노랫말에 좀 많이 들어가 있지요. 제, 요 제는 지시사예요. 그래서 이것, 이것은 할 때 쓰는 말이에요. 그래서 요것은 이것은 또는 그는 이라고 쓰지만 여기에서는 그는 이라는 말로 쓰이겠죠. 그 다음엔 바, 요 바는 원형이 보예요. 보, 오다 또는 가다 이런 단어인데, 여기에서는 제, 바 하면은 무슨 말이에요? 그가 온다 이런 말이죠. 근데 누가 오나요? 자, 우리 쭉 뒤에 이제 풀다가 보면 누가 오는 소리냐 하면, 요것이 아가서에는 어, 어, 노루와 사슴이 산을 넘고 또 이 언덕을 넘어서 뛰어오는 어떤 소리같이 묘사가 되어 있는데, 오늘 요 노랫말에서는 그가 온다. 자, 누구일까요? 우리 또 같이 나가봅시다. 콜 도디 힌네 제바 하면은 나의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보라, 그가 오신다. 이렇게 번역이 되어집니다. 히브리어는 짧은데 우리나라 말로는 좀 길군요. 음, 그 다음 구절을 봅시다. אני שומע את קול דודי. 자, קול דודי 조금 전에 했네요. 자, אני שומע את קול דודי. 그래서 자, אני, 요 אני는 אני 하면은 요거는 주격 일 인칭이니까 뭐야? 나는, 우리, 우리를 나는 할 때 אני 이렇게 씁니다. 아, 물론 옛날에 고체 어, 토라에는 어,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다 이럴 때는 아니라는 말보다도 아노키라는 말도 또 썼답니다. 여기 쇼메아, 이 쇼메아라는 말은 원형이 샤마예요. 샤마, 샤마, 쉐마 이스라엘 아시죠? 그때 그 쉐마와 같은 단어예요. 그래서 어, 쉐마 하면 들어라 하는 명령형이지만 여기서 샤마 듣다. 그래서 요 쇼메아는 뭐냐 하면 요 샤마 듣다의 현재형이에요. 분사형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나는 듣는다, 들리는구나 하여튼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쇼메아 듣는다. את. 자, את는 뭐뭇을 하는 어, 뭐뭇을 하는 어떤 그 목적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엇을 듣냐 하면 קול דודי. 우리 조금 아까 했었죠. קול דודי가 뭐라고요? 나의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 이렇게 번역을 한다 그랬어요. 자, דודי 여기에도 역시 요드가 붙었기 때문에 음, 요게 나의 사랑. 그래서 나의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를 내가 듣는구나. 자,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אני שומע את קול דודי 하면은 나는 나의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를 듣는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절을, 그 다음 구절 한번 봅시다. 자, 같이 읽어보세요. מדלג על ההרים, מקפץ על הגבעות. 예, 조금 좀 약간 좀 복잡하고 어려운 단어가 나왔습니다. 사실 많이 쓰는 단어는 아닌 것들이 지금 여기 나와요. 그래도 하나하나 살펴봅니다. 자, מדלג. מדלג는 달라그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이 달라그 동사는 뛰어넘다 또는 깡총깡총 뛰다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에 여기 이렇게 메가 붙었죠. 그래서 요것은 어, 요건 그냥 동사예요. 동사인데 앞에 메가 붙어서 뛰어넘다. 요거를 강조했, 강조하는 어, 동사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문법을 하면 이제 이런 것들을 배우는데 어, 요거는 어, 강조 동사다. 그래서 어, 달라그 아니라 여기는 מדלג 하면은 뛰어넘는데 조금 좀 강조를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על.
알, 모모 위에 하는 전치사지요. 그래서 어디 위에를 뛰어넘냐? 하, 아, 해, 하림, 해하림. 그래서 여기에 하르 산이 있어요. 그래서 그 산, 하, 어, 그 산을, 그 산들을 이렇게 히브리어에서 이렇게 붙어 있으면 요거는 복수 형태예요. 명사를 복수로 만든 거랍니다. 그래서 요것은 산이 아니라 산들이에요. 그래서 산들을, 산들 위에를 그가 뛰어넘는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자, 두 번째 줄 보시면 מקפץ. 요 מקפץ는 קפץ라는 단어인데 요것은 가볍게 뛰다. 그러니까 결국은 요 דלג나 קפצ나 거의 같은 같, 같이 쓰는 동사예요. 그런데 요거는 시니까 이렇게 같은 흐름을 가진 동사를 이렇게 반복해서 두 번을 써줬습니다. 자, מקפץ 가볍게 뛰다. 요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앞에 이렇게 멤을 붙여서 강조를 한, 했다고 봅니다. 알 위에, 어디 위에? 어, הגבעות, הגבעות 하면은 여기에 기브아가 있어요. 요 기브아라는 말은 언덕이라는 이야기예요. 어, 기브아 성경에 나오는데 어, 어디 나오죠? 어, 그렇죠. 사무엘상에 사울 왕의 고향이에요. 요 기브아가 어, 베냐민 지파였잖아요. 그래서 요 기브아는 베냐민 지파의 땅 어디냐면 예루살렘 북쪽이에요. 지금도 그 지역에 가면 거기를 기브아라고 불러요. 거기에 가면은 거기 가면 진짜 거기는 언덕이 많아요. 그냥 한 군데서 한 군데로 옮기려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 해야 하는 지역이랍니다. 거기가. 여기에서는 뒤에 오트가 붙어 있지요. 요것도 역시 복수 형태예요. 어? 이렇게 요것도 복수고 임도 복수고 오트도 복수예요. 예, 요 임은 남성 명사의 복수고 오트는 여성 명사의 복수 형태예요. 그러니까 하여튼 어쨌거나 이건 복수예요. 그러니까 뭐라고 표현을 해요? 언덕들이라고 해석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 언덕들 위로 그가 가볍게 뛰어넘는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러니까 전체로 하면 뭐예요? 음, 그가 그 산들 위에 뛰어넘고 그가 그 언덕들 위로 가볍게 넘어오는구나. 이렇게 해석이 되어지는 구절입니다. 그가가 누군가 또 봅시다. 음.
자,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דומה דודי לצבי הנה זה בא. 예. 그래서 여기 דומה라는 단어가 나오죠. 요 דומה라는 단어는 담아, 닮다 이런 단어예요. 여러분, 창세기 일 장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대로 아담을 만드시지요. 그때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그를 만들자 하셨을 때에 우리의 모양대로라는 말이 바로 요 담아라는 단어를 썼어요. דמותנו 이렇게 나오는데 דמות라는 단어를 썼는데 그게 닮다, 담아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닮은 존재예요. 야, 예, 담아. 자, דומה 닮았다. 누가? 도디가. 도디가 아까 뭐라 그랬죠? 여기 제가 또 한번 써놨네요. 도디는 나의 사랑하는 자가 닮았구나. 자, 무엇을 닮았나요? 네, 무엇을? 제비. 자, 제비. 여기는 제비 또는 요걸 발음을 할 때 쯔비라고도 발음을 합니다. 예, 맞아요. 제비도 맞고 쯔비도 맞아요. 왜냐하면 이게 슈바기 때문에 어, 유대인들도 요 모음을 읽을 때는 어, 뭐 에라고도 읽고 그냥 으라고도 읽어줍니다. 그래서 발음은 그렇게 의도 맞고 애도 맞습니다. 자, 쯔비. 쯔비는 노루예요. 노루. 자, 요거 어, 아가서에 보면 요거 다음 구절은 어, 쯔비 하고 그 다음에는 또 사슴이 나오는데 오늘은 여기 노루까지만 오늘 가사에 어, 노랫말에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לצבי 하면은 뭐예요? 노루를, 나의 사랑하는 자는 노루를 닮았구나. 예, 이렇게 해석이 되는 구절입니다. 그 다음에 הנה זה בא 하면 우리 맨 처음에 했던 거와 같이 הנה זה בא 하면은 그가 보라, 그가 오신다, 이렇게 되는 거라고 했죠. 자, 우리 또 봅시다. דומה דודי לצבי הנה זה בא 하면 나의 사랑하는 자는 노루와도 같구나. 보라, 그가 오신다. 자, 지금 우리가 이때까지 그가 오신다, 그가 오신다 그랬는데 누구, 누가 오실까요? 예, 우리가 그의 소리를 듣습니다. 자, 누가 오시는 소리를 듣습니까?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신부는 신랑이 오는 소리를 들으면서 삽니다. 자, 우리의 영원한 신랑 되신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 다시 오시는 소리를 우리는 이 땅에서 들으면서 우리는 뭐라고 외치죠? 마라나타, 어서 오시옵소서. 이렇게 우리 주님께 이제 부르짖으면서 우리는 사는, 우리는 예수와의 신부들이에요. 자, 우리 같이 이 노랫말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콜 도디 힌네 제바 아니쇼메아 엣 콜 도디 메달렉 알 헤아림 메카페츠 알 하그바오트 도메 도디 리츠비 힌네 제바. 예, 오늘 여기까지 노랫말 함께 나누고 이제 노래를 또 들으시겠습니다. 자, 레이트라웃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콜 도디 הנה זה בא, הנה זה בא, אני שומע את קול דודי. הנה זה בא, הנה זה בא. קול דודי, הנה זה בא, הנה זה בא, אני שומע את קול דודי. הנה זה בא, הנה זה בא. קול דודי, הנה זה בא, הנה זה בא, אני שומע את קול דודי. הנה זה בא, הנה זה בא. מדלג על ההרים, מקפץ על הגבעות, דומה דודי הנה זה בא, הנה זה בא. קול דודי. הנה זה בא, הנה זה בא. אני שומע את קול דודי. הנה זה בא, הנה זה בא. מדלג על ההרים, מקפץ על הגבעות, דומה דודי לצבי. הנה זה בא, הנה זה בא. מדלג על ההרים, מקפץ על הגבעות, דומה דודי לצבי. הנה זה בא, הנה זה בא. קול דודי. הנה זה בא, הנה זה בא. אני שומע את קול דודי. הנה זה בא, הנה זה בא. הנה זה בא, הנה זה בא.